안녕하세요, MC님. 저희가 이번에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ambassador New Year 파티 private하게 적은 인원으로 진행하려고요. 장소는 도산대로 원마소이고요. 여기 유명한 곳이니까 찾기 쉬우실 거예요. 주차는 노티드 도넛에 발렛 맡기시고 오시면 돼요. 정확한 주소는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저기다가 이제 발레를 맡겼거든요, 지금. 제가 그리고 이제 행사 장소 갑니다. 여기 노티드에다 발레 맡기고 가는데 오다가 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자, 도산대로 오늘의 행사 장소. 자, 오늘 행사 장소는 바로 이곳입니다. 오늘 대기실입니다. <laughs> 사람들은 밖에 저렇게 계시고요. 저는 여기서 <laughs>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와서 같이 식사하자고 하셨는데, 와, 차마 오늘 처음 뵙는 분들이랑 고기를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와, 근데 이 냄새가, 와, 와, 너무 너무 배고픕니다. 여긴 대기실이 아니라 고기실이야.
네, 작은 그런 변화들을 느끼면서 제가
안 하려고 하면은.
자, 끝났습니다. 와, 아, 진짜 2006년부터 시작됐던 이 MC 인생, 아, 처음으로 고깃집에서. <laughs> 그렇습니다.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에서 주최하고 국내 굴지의 광고 대행사와 함께했던 이번 행사. 아, 제가 웬만한 행사장은 다녀봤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곳이 숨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렇습니다. 올해는 이곳처럼 더 재밌고 더 신나는 곳을 많이 다닐 수 있는 해가 되길 바라며 이번 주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구스구스!